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준앤썬 채널이 10만 명을 돌파해서 지금 실버 버튼이 도착했습니다.
예!
준우선은 실버 버튼이 뭔 줄 알아요?
몰라요.
실버 버튼이 뭐예요?
그냥 실버로 돼 있고 버튼 눌러서 띵동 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초인종? <laughs> 그러면 이 안에 실버 버튼이라는 게 들어있다는데 어떻게 들어있는지 바로 한번 뜯어서 확인해 볼까요?
네. 네.
자, 이제 왠지 열릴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이제 열린다! 자, 그러면 우리 실버 버튼 한번 개봉해 볼까요?
네! 네.
과연 어떻게 들어있을지. 짜잔! 까만 게 뭐가 들어있네? 이거를 빼야 되나봐. 짠!
에?
우와! 여기에 유튜브 CEO인 수전 보이스키가 우리한테 이렇게 편지를 보냈어요. <gasps> 대박! 실버 버튼! 자, 여기 보니까 이렇게 멋진 실버 버튼이 들어있네요. 우와!
와!
준앤썬 채널 10만 명 돌파했다고 이렇게 기념 상장처럼 이렇게 실버 버튼이 도착했어요. 여기 준우랑 선우 이름이 새겨져 있는 거야. 와, 실버 버튼 진짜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가슴이 되게 두근두근하다. 우리 한번 꺼내볼까요?
네.
와, 대박. 짜잔!
이건 뭐지?
우와. 우와, 너무 멋있다. 꺼내볼게요. 어떡해, 완전 떨려. 우와, 완전 예쁘다.
어때? 나도 표정.
여기요. 자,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으로 준앤썬 채널이 10만 명도 돌파하고 이렇게 실버 버튼도 받게 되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준앤썬 채널이 열심히 노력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랑해요. 안녕.
안녕. 안녕. 빨리빨리 뜯어보고 싶다.